네, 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주택은요, 용문면 덕촌리 소재의 단지 내에서도 제일 끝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 주택이고요. 주변이 보시면 이렇게 온통 산으로 둘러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하고 그 중에서도 조금 더 프라이빗한 그런 생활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우선 단지 진입로는 이렇게 시멘트 포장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 차선 도로랑도 가깝고 오시는 길이 그 용문산 관광단지랑 가까워요. 그래서 유명 음식점이나 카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가깝게, 가깝게 있기 때문에 뭐 여가 생활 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지금 오늘의 주택 외관 보시면 일반 주택과는 다르게 잔디 마당이 있는 그런 구조는 아닙니다. 그 대신에 이제 좌측에 넓은 유리 온실 공간과 폴딩 도어 설치가 된 썬룸 공간, 이 공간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사실 뭐 잔디 마당이 없어도 이렇게 공간 활용하시는 거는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십칠 년도 준공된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은 백삼십칠 평, 건물은 스물세 평, 그리고 건축 구조는 에이엘씨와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습니다. 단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사실 요 썬룸 공간은 공방 같은 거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공간 또 찾으시는 분들이 좀 계셨는데 사실 이억대에 이런 공간이 많이 없습니다. 일단 유리 온실 공간 보여드리면 지금은 텃밭이랑 이렇게 뭐 예쁜 테이블, 식물 두시고 사용을 하고 계세요. 뭐 아니면 아예 이제 텃밭으로 전체 사용을 하셔도 되고 뭐 다육이, 식물 키우시는 용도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이런 공간은 사실 비용, 비용적인 면도 사실 부담이 되는데 이렇게 공간을 다 잘 만들어 두셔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 소유자분이 이제 들어오시면서 이렇게 시공을 또 공사 시공을 많이 하셔서 추가적인 비용이 좀 많이 들으셨다고 하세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지금 뒷마당 공간입니다. 좀 더 프라이빗한 뒷마당 공간이고, 현재 이렇게 강아지들 풀어놓고 이렇게 뒷마당으로 사용을 하고 계신데 산이 이렇게 나지막하게 접하고 있어서 조금 더 내 집 마당을 좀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채광 같은 경우도 남동향이라 해가 오전에 굉장히 잘 들어요. 그래서 날씨 좋을 때 이렇게 전체 창을 다 개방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취미생활 하시거나 뭐 커피 한 잔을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마을이 또 워낙 조용해서 일단 창을 이제 썬룸 공간 창을 보시면 이중으로 다 창을 시공을 하셨어요. 아무래도 비용을 좀 투자하셔서 좋은 거를 하셨는데 일단 단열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벽면에 에어컨, 냉온풍기 다 되는 그런 냉온풍기를 시공을 하셔서 겨울철이나 여름철 활용도가 좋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생각보다 썬룸 공간이 넓습니다. 한 열 평 정도 안 되는데 이제 주택 면적 스물세 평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요거까지 포함하면 거의 서른 평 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쪽에는 이렇게 넓은 테이블과 안마의자까지 두시고 생활을 하시고, 주말주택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실거주 하셔도 좋을 만한 그런 좀 실용적인 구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한번 내부 들어가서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내부 들어오시면 이렇게 철제 튼튼한 방충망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 신발장, 수납되어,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과 슬라이딩 중문, 이렇게 삼 단 슬라이딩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오셔서 바로 좌측에 이렇게 메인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보시면 한 면에 이렇게 붙박이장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밖에 바로 썬룸으로 이렇게 통할 수 있는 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단층 구조이기 때문에 방 두 개, 욕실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바로 그리고 옆쪽에 또 다른 방이 하나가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싱글 침대랑 뭐 화장대 두셔도 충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뭐 크게 뭐 손보실 필요 없이 굉장히 좀 깔끔한 컨디션이고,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 이제 샤워 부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방과 거실 공간입니다. 굉장히 아담하죠? 이제 거실 공간이고 밖으로 바로 썬룸으로 통하는 문이 여기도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주방도 기역자형 구조로 동선이 굉장히 좀 편하게 되어 있고, 지금 식탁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의자 두시고 사용을 하세요. 여기 예쁜 등도 이렇게 달아두셨고요. 지금 주방 가스레인지 삼 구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시고, 딱 한 두 분이서 사용하시기에 좋을 크기인 것 같습니다. 딱 아담하게 사용하시는 거 전혀 뭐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냉장고 한 대 자리 이렇게 있고요. 대신 이제 옆에 다용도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넓게 두 개가 더 있어요. 이제 외부 뒷마당에서 통하는 공간인데, 여기도 이제 지금 뭐 창고 겸 다용도실 겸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지금 옆으로도 공간이 있는데 강아지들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생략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간이 넓습니다. 여기 충분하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많고요.
일단 내부는 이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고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택 우선 가장 메리트 있는 금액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억대로 가격 인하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위치도 용문역 기준으로 마트나 편의시설 이렇게까지 차량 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방하시는 분들이나 뭐 작업실, 취미공간, 뭐 아니면 뭐 주말주택 이렇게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주택이고요. 아무래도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썬룸이나 온실공간 이렇게 있는 것들이 좀 매력적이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현장 답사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대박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